자, 봐봐. 이제 이온의 전하 확인 실험을 할 건데 이 친구들 잠깐만 어딨냐? 참고하려면 여기 참고 오투에 몇 번이야? 페이지 삼십사 쪽에 이 번에서 삼 번 요거 참고해서 지금 실험이야, 실험. 한번 보자. 그 전에 아이고, 자, 봅시다. 그 전에 참고로 우리가 lemma 미리 알아야 되는 것들이야. 미리 알아야 되는 것들이 있어. 자, 봅시다. 이온색이라고 적어. 이온색 적고, 원래 이온들은 물속에 들어가면 음, 투명해. 색깔이 투명한데, 자, 어디서? 정확하게 적어줄게. 수용액 상태에서 물이지. 수용액 상태의 이온색들이 특이한 녀석들이 세 가지가 있어. 요 세 가지는 자, 적자. 일 번 씨유 이 플러스 있지. 삼 플러스는 안 돼. 씨유 이 플러스는 수용액 상태 물속에서 푸른색이야. 색깔이 되게 예뻐. 그래서 뭐냐면 물속에다가 원래 우리 구리는 어때? 약간 구리 색깔 알지? 약간 황동색 계열. 근데 물에다가 얘를 집어넣잖아? 구리 이온을 집어넣어서 구리 이 플러스가 되면 진짜 에메랄드 색깔의 푸른색으로 바뀌어. 푸른색이야. 외워. 자, 그 다음에 어, 엠엔오포 아까 마이너스 과 망가니즈산 이온. 얘는 이름 얘는 무슨 색이냐면 보라색이야. 물속에서 엠엔오포 마이너스는 보라색이야. 세 번째 씨알오포 이 마이너스. 그래서 쌤이 아까 요것들 특히 다원자 이온에서 엠엔오포 마이너스 과망가니즈산 이온, 씨알오포 이 마이너스 크롬산 이온 외우라고 했었지. 얘는 색깔이 무슨 색이냐면 노란색이야. 자, 무슨 얘기야? 자, 봅시다. 요거 외워. 요거는 문제 풀 때 모르면 몰라. 씨유 이 플러스 물속에서 푸른색, 엠엔오포 마이너스 보라색, 씨알오포 이 마이너스 노란색. 그래서 이 이온색을 나타내는 아이들 요 세 개는 뭘로 쓰이겠니? 실험에서 어? 눈에 보이게 하는 무슨 역할? 지표 역할로 많이 쓰여. 지표가 뭐예요? 실험에서 그러니까 비주얼하게, visualized하게만 할 때 많이 쓰여. 왜? 우리는 실험은 뭐니? 눈으로 많이 보지. 그래서 눈으로 관찰하기 위해서 지표로 많이 쓰이는 거 색깔 알아야 돼. 자, 정리하고 그 다음에 쌤은 이거 지운다. 정리했지?
정리하고 나면 항상 암기가 필수다. 중학교 때는 암기를 열심히 해야 되고, 자, 봅시다. 이온의 전하 확인 실험은 뭐냐면 우리 뭐 할 거냐면, 자, 이렇게 그려. 이게 뭐냐면 거름종이야. 거름종이에 여기 집게를 꽂아줘. 집게, 집게 꽂아서 이렇게 해서 건전지 연결하고, 그 다음에 아까처럼 전구를 연결을 하나 할 거야. 자, 그러면은 자, 여기다 적자. 얘는 건전지, 얘는 전구, 얘는 거름종이. 근데 거름종이에다가 물을 적셔. 자, 물은, 자, 봅시다. 순수한 물은, 순수한 물은 전류가 흐르니 안 흐르니? 전류가 안 흘러. 자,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있지? 가운데다가 여기는 우선 점선 반띵하고, 그 다음에 이쪽은 튀어나온 게 플러스극, 매끈한 면이 마이너스라고 했지? 그럼 여기는 플러스 전극일 거야. 자, 이쪽은 마이너스 전극일 거야. 우선 순수한 물은 전류가 흐르지 않으니 지금 여기 전구에 불이 들어와 안 들어와? 전구에 불이 아직 안 들어왔어. 자, 근데 여기다가 우리가 뭘 넣어줄 거냐면 이제 전류가 잘 흐르게 하기 위해서 전해질을 넣어줘. 전해질. 예를 들면 어떤 거 넣어줄까? 전해질을 넣어줘. 예를 들면 이런 거. 뭐 질산칼륨 같은 거. 질산칼륨 수용액을 어디다가? 어, 수용액이니까 물 여기 합쳐서 여기있네. 그럼 전해질은 질산칼륨이라고 하면 되겠지. 거름종이에다가 질산칼륨 요, 요게 합쳐진 게 물 더하기 전해질이 요거다. 진-, 질산칼륨 수용액. 질산칼륨 수용액을 집어넣어. 이 전해질은 뭐를? 전류를 잘 흐르게 하기 위한 물질이야. 자, 그래서 실험을 구성할 때 어때? 거름종이에다가 뭐? 질산칼륨 수용액 같이 물에다가 전해질을 넣은 애들을 여기 거름종이에다 적셔가지고 전극을 연결해. 연결한 다음에 이제는 봐봐라. 요 가운데다가 요 스폿 있지? 요 가운데 스폿에다가 뭘 넣어줄 거냐면, 자, 여기는 뭘 넣어주냐면, 어, 과 망가니즈산, 망가니즈산 칼륨 수용액을 떨어뜨리고, 여기는 황산구리를 떨어뜨릴게.
황산구리 수용액을 떨어뜨렸더니 시간이 지났더니 나는 보라색으로 이쪽으로 뭔가 얼룩이, 파란 색깔 얼룩이 이동을 해. 즉, 어, 아니다. 보라색, 보라색이 있나? 보라색으로 할까? 잠깐만. 보라색이. 얘를 보라색으로 하자. 보라색 얼룩, 얼룩이 어디로 이동을 하냐면 플러스 쪽으로 이동을 해. 자, 그 다음에 푸른색 얼룩이 어느 쪽으로 이동을 해? 마이너스 극 쪽으로 이동을 해. 이게 무슨 얘기냐면 봅시다. 그래서 내가 화학식을 꼭 쓰라고 하는 거야. 과망가니즈산 칼륨이란 얘기는 케이엠엔오포지. 얘는 물속에서는 얘는 이온 물질이야. 그럼 물속에서는 K 플러스와 엠엔오포 마이너스로 이온화가 될 건데 요 색깔 무슨 색이라고 했니? 이온색이 보라색이야. 그러면은 요 보라색이 봐봐라. 요 보라색 얼룩은 얘 형태가 뭘까? 엠엔오포 마이너스인데 요 얼룩은 전하가 뭐니? 전하가 여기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이온이야. 그렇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전하는 어디로 끌려가니? 플러스 극쪽으로 끌려가기 때문에 요 보라색 얼룩의 정체는 뭔가요? 라고 문제에 나올 거야. 그럼 엠엔오포 마이너스 과망가니즈산 이온입니다. 라고 쓰면 돼. 자, 그 다음에 자 봅시다. 요 황산구리 수용액도 마찬가지로 요거 내가 화학식 제대로 쓰라고 했어. 구리, 황산구리야. 얘는 물속에서 수용액 속에서 이온화가 되면 구리 이온과 황산 이온으로 이온화가 될 거고, 요 색깔이 무슨 색이라고 했니? 푸른색이야. 푸른색 이온은 자, 얘 정체가 푸른색 얼룩이야. 얘가 구리 이온이란 말이야. 구리 이온인데 얘는 정, 이온의 전하가 플러스 전하를 띠지. 플러스 전하를 띠는 친구는 어느 쪽으로? 마이너스 극쪽으로 이동을 할 거야. 자, 그 다음에 조심해야 될 게 하나 더 있어요. 자, 봐봐라. 얘 어쩔 거야, 얘. K 플러스. 여기에 K 플러스도 있었고 어때? 엠엔오포 마이너스도 있었지. 엠엔오포 마이너스는 색깔을 띠니까 눈에 보이지만 얘는 투명해. 투명하지만 어디로 이동을 하겠니? 왼쪽으로, 마이너스 극쪽으로 이동을 할 거고, 누가? 칼륨 이온이 왜? 플러스 전하를 띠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봐봐. 구리 이온도 있었지만 황산 이온도 있었을 거야. 그럼 황산 이온은 마이너스 전하를 띠니까 이쪽으로 이동을 하겠지만 우리 눈에는 안 보여. 왜? 색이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자, 한번 써보자. 여기 퀴즈.
어디였을까? 자, 여기다 퀴즈. 지금 이 실험에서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하는 이온들을 다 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극 쪽으로 이동하는 이온들을 다 쓰라고 주관식에 나올 거야. 자, 이거 한번 써봐. 친구들은 이거 정지하고 필기하고 생각해서 써보고 그 다음에 영상 보고 다시 확인. 자, 보자. 지금 이 상황에서 플러스 극으로 이동하는 이온들은 다 음이온이어야 돼. 여기 있는 음이온들을 다 쓰자고. 뭐 있니 요거? 에스오포 이 마이너스 있었지. 어디에서 왔었니? 황산구리 수용액에서 왔어. 또 어때? 또 요거 과망가니즈산 이온 있지? 엠엔오포 마이너스. 얘는 보라색이라서 눈에 보여. 얘는 무색이라서 눈에 안 보여. 그 다음에 조심해야 돼. 요거 하나 더 있지? 질산칼륨 수용액이 전해질로 들어가 있어. 그러면은 이렇게 생겼겠네? 그럼 얘는 물속에서 수용액이 이온화되면 칼륨 이온과 질산 이온으로 이온화가 돼요. 그럼 이것도 존재하지. 그래서 조심해. 별표에 요거 빠뜨리면 안 된다. 전해질까지 써줘야 돼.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극으로 이동하는 이온들, 양이온들 다 써보자. 구리 이온 있었고 얘는 색깔이 있지? 무슨 색? 푸른색. 얘는 색깔이 보라색. 그 다음에 또 구리 있고 여기 칼륨 있네? 칼륨 이온 있었네? 칼륨 이온. 얘는 무색. 그 다음에 얘는 또 칼륨이니까 어차피 공통이지. 그래서 조심해야 될 거는 떨어뜨리는 수용액에 들어있는 이온들 뿐만 아니고 뭐까지? 전해질에 들어있는 이온들까지도 고려해서 문제를 써줘야 돼. 그 다음에 하나 더. 그리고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결국 뭐가 중요하니? 여기서 이온의 전하 확인 실험 왜 했어? 이거 왜 한 거야? 의의가 제일 중요하단 말이야. 자, 쓰자. 이렇게 쌤은 여기다 갖고 올게. 실험의 의의. 중요한 건 왜 했느냐야. 그냥 단순 암기하는 거는 중학교 때까지는 통하겠지만 고등학교 때는 의미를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일찍 하자고. 자, 봅시다. 실험의 의의는 뭐가? 이온이 이동하면서, 근데 이동하면서 자, 봐봐라. 이제는 불이 들어오게 돼.
언제? 원래는 거름종이만 전극에 연결했을 땐 불이 안 들어오는데 요 전해질과 이온들을 넣었더니 불이 들어오게 돼. 그렇다는 얘기는 이온이 이동하면서 무슨 역할을 하니? 각각 이온은 뭐를 갖고 있어? 플러스, 마이너스 전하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야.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전하가 이동하는 게 뭐니? 바로 전류란 말이야. 그래서 이온이 이동하는 거는 얘 정체가 뭐냐면 정, 전류가 흐른다란 뜻이야. 전류가 흐른다라고 쓰고, 그 다음에 요거 하나 더, 전류라는 거의 정체는 별표하고 전류 자체가 뭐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전하의 이동이야. 플러스 마이너스 전하의 둘 중에 하나만 이동해도 되고 뭔가가 이동하는 것이 바로 전류란 뜻이야. 자, 어쨌든 우리는 여기서 이온은 이동하면서 동시에 뭐를 가지니? 전하를 가지고 각각의 자신이 가진 전하와 반대극 쪽으로 이동을 한다는 거를 요 실험을 통해서 알게 되고, 이온의 색은 왜 중요하니? 우리 눈으로 확인하기 위한 지표야. 외워. 구리 이온, 이가 구리 이온은 푸른색, 그 다음에 과망가니즈산 이온은 보라색이야. 여기다 쓰자. 보라색, 아, 여기구나. 자, 관련 문제 하나 더. 실험 패턴을 한번 봐봐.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면 봅시다. 오투에 어, 보자. 페이지 삼십팔 쪽과 삼십팔 쪽에 몇 번 푸냐면 십 번도 같은 문제야. 십일 번도 같은 문제야. 그 다음에 페이지 사십삼 쪽에 십칠 번도 같은 문제야. 그 다음에 어, 페이지 사십사 쪽에 이십사 번도 같은 문제야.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봐봐. 요걸 이해하면 요 지금 네 문제 있지. 어떤 식으로 문제가 패턴이 나오던 간에 풀 줄 알아야 돼. 요거 우선 풀고 체크.